네, 이남국입니다. 자, 계속해서 진행을 해보죠. 엣지를 추가를 좀 했고요. 이 아래쪽으로 네, 윤곽을 좀 더 계속 잡아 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몇 군데 더 엣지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이쪽 부분에도 엣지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. 근데 보니까 object mode 좀 보니까요. 네, 좀 윤곽이 좀 이렇게 좀 안 예쁘죠? 네, 선택하시고요. Normal에 가서 soft edge를 좀 한번 해주겠습니다. 그냥 모델링 자체에 큰 영향을 미치진 않지만요. 그냥 작업할 때, 네, 좀 부드러운 윤곽을 좀 확인해 볼 수 있으니까 좀 편하겠죠. 네, 다시 mesh tool에서 edge, insert edge loop tool로 네, 한 군데 정도 더 추가를 하죠. 네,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요. 엣지를 계속 추가를 해 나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디테일한 형태를 만들어 나가시는 게 모델링, polygon 모델링을 할 수 있고요. 지금 face, 그러니까 face 단계에서 좀 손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제는 vertex를 만지면 데이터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컨트롤하기 쉽지 않고요. Face들을 조금씩 움직여 가면서 그 다음에 엣지를 움직여 가면서 윤곽을 좀 만들어 가죠. 이렇게. 네, Frame one shade 좀 켜고요. 지금 동영상 캡처 장비 때문에, 소프트웨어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. 이렇게 엣지가 깔끔한 선을 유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엣지도 잘 안 보이고요. 네, 그런데요. 어쩔 수 없죠. 계속해서 형태를 좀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 이렇게. 이쪽쯤에 엣지는 충분히 추가가 된 것 같고요. 자, 이쪽에도 엣지를 좀 하나를 추가를 하죠. 자, Y 툴을 누르면요. 방금 했던 명령을 이어서 진행할 수 있죠. 네, 이렇게 해서 이쪽 엣지를 좀 추가를 해서요. 윤곽을 조금 더 자연스럽게 좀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 엣지를 선택을 할게요. 네, 엣지로 자연스럽게 형태를 좀 돌출된 형태를 좀 만들죠. 눈이 이쪽으로 살짝 좀 돌출이 됐으니까요. 그런 형태를 좀 만들어 보죠. 네, 이쪽도 엣지가 좀 추가되면 좋게 하겠는데요. 우선은 추가하기 전에 최대한 자연스럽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양을 다 만들어 놓고 엣지를 추가를 하죠. 네, 엣지가 하나 정도 더 추가가 되겠습니다. 네, 이쪽 엣지를 좀 추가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네, 이렇게 추가를 하고 나면 또 오랜 시간 동안 디테일한 모델을 또 만들어 나가야죠. 네, vertex 엣지를 선택을 해서 예, 엣지 모드로 좀 윤곽을 만들어 나가 보죠. 이렇게 자연스럽게. 네, 특히나 이 페이스를 좀 만들어야겠네요. 캐릭터가 좀 이쁘게 나오려면 볼 쪽이 이렇게 좀 두툼해야지 이쁘겠죠. 그래서 두툼한 볼을 좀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빼가면서 네, 윤곽을 좀 이쁘게 만들어 가보죠. 네, 이 정도 엣지면은 이제 많은 엣지를 추가한 것 같고요. 꽤 오랜 시간 동안 이제 윤곽을 좀 만들어 나가는 작업을 이어나가야겠습니다. 네, 엣지 부분, 이 부분은 엣지가 지금 안으로 좀 많이 들어가 있네요. 자연스럽게 좀 돌출시킬 수 있게. 네, 이 부분도 마찬가지고요.
다음에 코 끝이 좀 둥글게 이쁘게 나와야 되는데요. 지금 꽤 네모나게 나와 있네요. 전반적으로 좀 자연스럽게 왜곡을 시키고요. 아래쪽 코도 페이스를 좀 선택해서 조절을 하죠. 페이스를 선택해서 이쪽 엣지를 좀 잡아서 살짝 좀 내려야 되겠네요. 네, 좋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쪽도 엣지를 하나 더 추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 부분에 엣지를 하나 더 추가를 해주고요. 그 다음에 또 오랜 시간 동안 형태를 만들어 나가셔야겠죠. 네, 여기 부분은 조금 더 만화틱하게 자연스럽게 좀 동글게 좀 만들어 주고요. 전체적으로 엣지 윤곽을 이쁜 타원형이 될 수 있게 해주고요. 자, 여기 또 살짝 안으로 들어갔네요. 이렇게 입술에 윤곽이 있는 건 좋은데요. 근데 요 안쪽으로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또 안 이쁘죠. 네. 조금 예제로 봐가면서 네, 이쪽을 보면 이쪽의 형태가 어떻게 있는지 여기서 좀 작업을 하시면 이렇게 해나가시면 좀 명확하게 보실 수 있겠죠. 네, 추가된 엣지가 이 부분인데요. 이 부분이 부자연스럽지 않은지 계속해서 봐가면서 작업을 하겠습니다. 이 부분도 마찬가지고요. 네, 페이스를 이용해서 너무 각지지 않게 좀 잡아보고요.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.
네, 여전히 이쁜 볼은 계속 신경을 써야 되고요. 엣지가 추가된 만큼 또 문제가 없는지 확인을 해 주실 필요가 있고요. 네, 이쪽도 추가된 엣지 만큼 윤곽선을 좀 이쁘게 살려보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. 여기는 네, 약간 안쪽으로 이제 되겠네요. 페이스가 살짝 돌출돼야지 이쁠 것 같네요. 이렇게 너무 안쪽으로 들어간 것 같고요. 네, 이쁜 윤곽을 만들기 위해서 좀 노력을 계속 해보겠습니다. 네, 이 작업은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이고요. 단지 제가 지금 녹화하면서 하는 것뿐만 아니라 녹화 외에도 조금씩 조금씩 형태를 만들어 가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좀 정리를 하고요. 제가 녹화 외에 살짝 살짝씩 만지는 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엣지의 윤곽을 잡아나가는 작업입니다. 네, 특별한 건 없고요. 네, 가끔씩 mesh에서 Sculpting Geometry Tool의 스무스를 이용을 해서 네, 작업을 좀 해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엣지가 좀 자연스럽게 윤곽이 나올 수 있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약간씩 튀어나오게 해서 볼륨을 또 만들어 주셔도 좋고요. 네, 이것도 너무 많이 볼륨이 튀어나왔네요. 자, 볼륨의 양을 좀 줄이면서 네, 할 수 있겠죠. 자, displacement를 좀 줄여놓고 살짝씩 살짝씩, 아이고 너무 많이 줬네요. 네, 이렇게 이건 또 너무 세고요.
네. 자, smooth 식으로 해서 네, 윤곽을 만들어 나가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displacement 양을 좀 많이 줄일게요. 그래서 살짝씩 살짝씩 네, 자연스러운 볼륨을 좀 만들 수 있게 해주고요. 자, 이쪽에도 조금 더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약간의 볼륨이, 그 다음에 약간의 smooth가 또 들어가면 좋고요. 네, 좋습니다. 계속해서 다음 비디오에서 또 진행해보죠. 감사합니다. 저는 이남국이었습니다.